오오오오오. 아야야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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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파. 오오오오. 난 PC방이 아니라서 패스.
둘 다 돌아왔는가? 마침 잘 되었네.
80시간을 채우면 아바타 준다고? 오씨. 이뻐?
어서 오게. 우마르들의 왕 케이사르다.
뭐 바운투르가 왕이 아니었구나.
참모들을 통해 이야기는 들었네.
동물 아바타라고?
오래전 우리 선조들은 척박한 환경을 피해 지하의 도시를 건설하기로 결심했지.
그럴 거면 내가 그냥 동물 잠옷을 입는 게 훨씬 낫겠다.
돈이 필요했던 선조들은 가진 재주들을 총동원해 많은 것들을 만들어냈다고 한다. 그 중에는 역사에 기록하지 못할 정도로 위험한 것도 있었지.
나 문제는 내가 키우는 캐릭터에서 남캐가 하나도 없는데?
자네가 보았다는 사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해주지 않겠나?
<laughs> 생각해보니까? 난 바운투르가 왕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 하긴 왕한테 저렇게 할 리가 없겠지.
물론 선조들이 잘못한 일도 많지만 그때는 가장 찬란하고 위대한 시대였어.
마검이야? 저거 파괴시켜야 될 것 같은데?
나도 자네에게 부탁하지.
벨크루제. 아까 그 마검이 이름이 벨크루제구나. 후. 오만의 방주.
찾았나? 그래, 그래.
벨크루제는 오만의 방주로 위대한 인장이 필요하다고?
이건?
아, 아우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네리아 주점으로 갑시다. 할 일이 태산이네 진짜. 씨.
기사님?
가비슈 hi.
이렇게 다시 만나는군요.
너 이거 뭐하냐? 야, 할 거 없으면 나 좀 도와.
전설의 대장장이? 우마르? 아, 폐제검을 고칠 수가 있어? 그럼 한번 오겠네? 실리안?
이걸로 제 임무를 다 끝냈군요.
시리 들어가! 나오지마.
참, 왜 이렇게 빠른 거야?
너무 좋았어요.
너랑 대화한 게 없는데. 미안하지만. 한 통? 미친 거 아니야? 이 술주정뱅이야. 작작 좀 마셔! 술 좀!
그럼 검은 모루 작업장으로 가볼까? 큰일이군. 지진 때문에 다들 넋이 나갔어.
뭐야, 지진 때문에 다 저거 된 거야?
이런 일이 여태 없었는데. 광산 천장이 무너져서.
광석 천장이 무너지고 있다. 근데 지금 그 전에 얘를 좀 찍고 갑시다.
맙소, 덕분에 다들 살았구려.
무너진 광산에서 바운투르? 왜? 바운투 얘 또 어디 또 실종됐어? 니 또 어디 갔니? 어떤 구석탱이 또 가서 술 먹고 있는 거 아니겠지 설마? 진짜 그러면 진짜 찾아간다. 죽여버린다 진짜. 아주 그냥 뚝배기 까버린다. 술은 안 먹고 있네.
이 망할 텔파놈들.
오. 아, 이거 얘네가 지금 저거구나. 얘네가 텔파인가 보구나. 이거 막 폭발시켜갖고 지금 광산들 다 무너뜨리고 있네. 오오오. 미친 것들 아니야 이거? 이거 두더지 새끼들 이거 진짜. 야, 저거 좀 재밌어 보인다? 바라바라바라밤. 너무 깔끔해요. 체크메이트. 다 부셨어. 아, 다 부신 게 아니고 다 죽였어. 설마 이거 돌아서 위로 쭉 올라가라는 거 그런 뻘짓거리는 아니겠지 진짜?
어휴, 고맙구만. 왜 실치고 있다고?
오케이. 네, 내가 볼 때는 여기까지만 가는 것 같은데.
어이, 좀 도와줘. 고맙네. 어서 광철을 작동시켜주게.
어허. 아, 이게 몹은 없나 보다. 다행이군. 진짜 저기까지 있었으면은. 또 뭐야. 오오오오오. 설마 저 타고 내려가냐? 나 스릴 있는 건 좋아해.
어서 타! 빨리 탈출하자고! 텔파!
어떻게 좀 해봐!
저게 미쳐가지고 저게. 뭐야 이 스케이브는. 야, 저 스케이븐인데? 야, 곰 어떻게 된 거야? 야, 이거 완전 스케이븐이잖아. 그니까 야, 얘네 여기까지 출장 왔는데? 아, 뒤져 임마. 야, 스케이브는 왜 얘네 또 여기까지 왔냐? 겁나 웃긴 놈들이네. 아, 삥 못 뜯었어. <laughs> 삥 못 뜯었어. 실패. 오.
저길 봐!
<laughs> 오, 뭐야? 야, 미친 거 아니야? 야, 다이너마이트는 개오바지.
어디?
텔파!
어어어어어.
에이, 쌈 싸먹을 텔파놈들.
누베르?
구해줘서 고맙네.
여기를 올라갔다가
좋아, 자네 덕에 깨끗해졌군.
누베르. 우선은 스케일부터 등록을 좀 시켜놓고, 또 이러다가 저번처럼 까먹어가지고 또 못할 수 있단 말이야. 대화. 어? 골드방이라는 게 있어요?
네, 준비하겠습니다.
카던에 골드방 같은 게 있어요?
그건 뭐지?
광산이 무너지는 게 무서워서. 오, 자네. 책임자의 자질이 보이는군.
아이, 당연하지. 내가 좀 자질이 좀 있어. 아, 이 사람 이거 좀 보는 눈도 있구만. 만원경으로 웜?
별다른 건 보이지 않는군.
여기가 양조장인가? 야, 근자감이라니. 야, 여기서까지 어?
어이, 여기로 좀 와봐.
왕의 기사까지라고 지금 소문이 다 퍼졌는데 당연한 거야.
어? 저기 뭔가가.
뭐야?
아!
야, 너 무기 떨궜다? 아유,
오호! 으아!
아유, 이 멍청한 거 진짜.
에이, 용암을 따라 피오르긴이 떠내려가 버렸어.
이걸 어떻게 찾아, 미친놈아. 용암에서 이 그지 같은 또래 같은 새끼야. 너구나. 오케이. 되찾았고
이를 찾았나?
먹어. 완료하고.
피오르긴을 찾았나? 아니, 그건 피오르긴!
축제? 어? 저게 뭐 빛이 나와?
졸졌나? 여기엔 정렬의 작업장이 있다고. 내가 할 수 있을까?
근데 그것보다 우리는 그 양조장 가서 저거를 얻어야 되는데 왜 안 가고 계속 이러고 있지?
원초의 불이 완전히 꺼졌군. 하지만 되살릴 수 있으니 걱정 말게. 우선 첫 번째 작업장의 상태부터 확인해볼까?
여기가 뭐 하는 곳이지? 정렬의 작업장이구나. 이거 아까 전에 그 재료 그거잖아. 태양석. 어, 맞아.
좋아. 그럭저럭 쓸만하겠어.
뭐야? 이거 불 붙이면은 뭐 있어?
모아온 연료들을 투입해주게.
여기서 뭘 만들지? 아씨, 굳이 왔다 갔다 할 필요가 없었잖아. 뭐야?
어?
좋아, 첫 번째 작업장에 불이 들어왔군.
어.
다음을 부탁한다. 두 번째 작업장에 어렴풋 태양석이 있을 걸세.
아.
그것들을 이용하면 원주의 불을 더욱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을 게니.
얘를 들고 달려.
오, 이 영롱한 광채.
아씨, 또 옮겨야 돼?
주의 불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.
이거 쿨타임이잖아.
얼른 가서 더 넣어주게.
하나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느낌이? 아, 아니다. 다행이다. 휴. 아, 뺑이 칠 뻔했네.
됐어. 이제 마지막 작업장으로 오라고. 바훈투르, 자네도 슬슬 준비하게. 비오르긴에게 빛을 되찾아 주자고.
어?
다시 일을 하게 될 줄이야.
어. 아, 저거 무기를 다시
로메르, 자네 잘.
빛을 찾으려는 거구나. 하여튼 멍청한 거. 저걸 그니까 잘 잡고 있었어야지. 불안하다. 요.
됐다. 됐어. 피오르긴의 빛이 돌아왔어.
꺼지는 거 아니야? 왜 이렇게 저게 빛이 나오는 거 맞지? 어, 맞다고 하니까.
내가 다 식은땀이 나는군.
자, 어디로 가야 되나? 절로 가야 되네?
도착했군.
여기가 양조장이구나.
여기가 바로 우리 우마르의 성스러운 심장. 바훈투르, 자넨 출입 금지야.
그치? 저 양조장 들어가면 제 술 다 처먹을 것 같은데?
어쩔 수 없게.
다 퍼마실 것 같은데?
바훈이 먼저 다녀와. 기막힌 양조장 안에는 내 부하들이 있을 걸세.
그냥 술 창고? 오케이. 아, 여기는 저기네. 던전이네. 이거 생명 파괴석 생명의 파편 가시 하드카 몰라. 루미님 하요.
루미니 마요.
에이, 척 봐도 별일 없구만. 조사하기 전에 딱 한 병만 비우자고. 에?
지랄하지 마. 진짜.
에이, 딱딱하게 굴지 말고 한잔하고 가자고.
아, 이것도 진짜. 이런 알코올 중독자 같은 놈들 진짜.
요래술은 최고라니까. <laughs> 자자, 딱 한 잔만 더 하자고. <laughs>
그 한 잔 한 잔이 한 병 되고 한 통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, 이 자식들아.
마셔라, 마셔라, 마셔라. <laughs> 내 어깨가 달골백자냐.
술이 들어간다.
<laughs>
쭉쭉쭉쭉쭉 이거겠지 또 씨. 오, 아,
뭐야, 자네 벌써 취했나? 에이? 이제 슬슬 일하러 가야지. 에? 에이?
큰일 났다. 내가 이럴 줄 알았어.
에이? 자네! 왜 일어나?
<laughs> 새끼.
이봐! 오마르 살려!
아, 진짜 개웃기네. 엄청 골 때리네. 야, 이 상태로 가야 돼?
오마르 살려!
뭐야? 아우, 뒤져 임마.
어디서? 진짜로 갔나?
빨리 와.
아이, 몰라. 어딘가 있겠지.
내려가고. 아, 나 이제 맥주도 못 마시고 치킨도 못 먹고. 아, 당분간 병 고쳐질 때까지 참아야지 뭐. 여기에 보스 있나? 어. 아, 진짜 얘네들. 야, 올 거면 한 번 빨리 다 와. 와, 진짜 얘들 왜 이렇게 많아? 무슨 파티 벌이냐? 와, 근데 이렇게 하는데 30몇 프로밖에 안 돼? 솔직히 말해서 치킨 못 먹는 거는 재앙이긴 하지.
아이고 머리야. 아이고.
<laughs> 바드보다 딜이 안 나고 해명이야? 어쩔 수 없습니다. 아, 아시면서 뭘 그렇게 새삼스럽게.
이 친구 술 깨게 좀 도와줘.
어어.
아이고,
근데 물사하고 제대로 나는데?
이대로 환풍기 제어실을 돌파하면 쟁반 녀석들을 일망타진.
확인할 수 있을 것이야. 더 힘내게. 놈들을 금방에 처리할 아주 좋은 방법을 생각해놓았어.
여기 됐고 저거고. 그래서 좀 어렵더라고요. 그러니까 알카 맞아. 투포가 되게 중요하다라고는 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. 진짜 이거 저 터트리고 그 저거 뭐야. 아씨 진짜 명칭을 잘 모르니까 내가 용어들을 그 루인? 루인 쌓는 거를 잘 해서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아이 귀찮아 죽겠구만. 예, 내 이 술주정뱅이들 좀 해결해주게.
아, 제가 이거를 선택하는 게 남들이 안 해가지고.
일단 환풍구를 확인해 보게. 뭐,
저는 이게 가차인지는 몰랐죠. 전 처음에 시작할 때.
<laughs> 보채지 마렴. 내가 자꾸 그러니 엉뚱한 것까지 따라하지.
근데 저는 근데 재미는 있어요. 대신에 조금 힘들 뿐이지 뭔가 나만의 캐릭터를 찾으려고 했던 게 이제 가장 컸죠. 그게 힘들든 뭐든 간에.
여긴가? 아, 아니네. 아이, 그렇다면 여긴가? 야, 아이, 쳐다보지 마. 참 틀릴 수도 있지 뭐.
<clears throat> 아, 그렇지 않아요. 다른 캐릭터 한번 체험은 해봤어요. 아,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하는 김에 좀 끝까지 할 것 같아요. 좀 오래 걸리더라도.
제때 왔구만. 회심의 파티를.
아, 그 캐릭 만들어서 저 돌려서 그거 체험하는 거 있잖아요.
어른이들 안녕.
네네, 맞아요. 그거. 뭐 그게 전부는 아니겠지만은. <laughs>
예, 겁먹지 말게. 죽질 않을 거야.
아, 그게 아니에요? 체험하는 게 아니에요? <laughs> 아, 그래요? 근데 나중에 얘는 어쨌든 후반용 캐릭인 거니까는.
이 아이는 남의 것이야. 방해 따위는 용서 못해.
우와, 야, 씨, 죽을 뻔했다. 와, 씨. 아야야야. 아, 일어나, 임마. 어, 잡았다. <clears throat>
거의 다 와가는구나.
그래서 저 이 캐릭 처음에 시작하고 첫 유튜브 영상 올렸을 때 많은 사람들이 진짜 그 얘기 많이 했어. 왜 아르카나를 했냐. 아, 예, 예. 그래서 막 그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. 이분 일주일 안에 막 접는다 막 그런 소리들도 많이 나왔었고
네가 갖고 싶은 게 이거니, 아가?
진짜 많았어요.
그럼 어디에 있을까? 누구? 너도 이 아이가 탐나는 거니? <laughs> 욕심쟁이네.
소서요?
딱 한 번만이야. 특별히 허락해줄게.
아, 제 소서가 그 하는 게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?
우리 아이가 되는 영광을!
어, 쉣. 아, 3도 썼단 말이야! 아, 이게 다?
도망칠 순 없어.
뭐야 이거? 뭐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?
도망칠 순 없어.
이것도 발사하겠지. 아우 씨, 진짜. 이제 패턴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진짜 씨, 겁나 아프네.
여기야.
오오오오오. 아야야, 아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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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야, 오오오오. 아씨. 아, 나 꿀밤밖에. 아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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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야.
애처롭군.
오야야야.
헛.
아야야야야야, 살려줘. 오야, 야, 야, 미친 거. 야, 적당히 좀 해라 진짜.
여기야.
아우, 야, 존나 아파 씨. 뒤로 피하고. 야, 이거 왜? 아우 씨. 너 때 내가 찍을 거지. 아, 피하고. 오케이. 와, 씨. <laughs> 서포스로 미는 것보다요? 난? 저요? 저는 주로 탱커 했어요. 저는 좀 탱 위주로 했어요. 뭐로도요?
들었다, 너희의 목소리를. 데려다 주마. 네가 바라는 너희의 세상이 시작될 과거의 끝으로.
아, 그래요? <clears throat> 휴, 겨우 깼다. 혹시 이쪽에 모코코 없나요? 여기 모코코가 있나? 있긴 하네. 근데 하나도 못 봤네? 오면서.
무엇이? 양조장에 악마가 있었다고? 벨크루제는 오만의 방주로 갈 생각인 게 분명해.
근데 어차피 저기 뭐야, 다음 달에 이제 로아온 나오면은 그때 이제 수익이랑 하익 나오잖아요.
이 주제 정말 이상하잖소.
혹시
그때 이제 뭐 어차피 캐릭터를 키워도 되는 거라서요.
때문 아니야?
그렇게 딱히 저거는 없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저는 근데 아르카나가 재밌어가지고 좀 하는 거라서 좀 뭐 당연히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당연히 초반에 키우기는 힘든 거는 저도 알고 있어가지고 그때 같이 했던 그 동생이랑 저거 한 걸 알지만은 근데 저 재밌어가지고.
큰일이야. 누구 없나?
아, 왜? 고마. 누군가 돈으로 때리기 시작했다고?
아우님 마음에 걸리면 도와주고 와.
<laughs> 아, 미션 들어왔는데? <laughs> 아씨. 아, 지금요? 와, 씨. 야, 미션이 <laughs> 들어와? 와, 이 정도까지, 와, 나 미치겠네. 아, 나 이거 우선은 욘까지는 좀 해보고 싶긴 한데. 아, 씨. 아, 씨. 지금.
고맙네.
아, 씨, 간다, 씨, 아, 씨.
고마워.
아, 나 진짜, 나 이거까지 깜짝 놀랐는데? 그러면은, 요거, 영상은, 여기까지 하고.